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땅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오늘도 새벽부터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평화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위기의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코로나19와 같이 전 인류에게 찾아오는 위기를 경험할 수도 있고, 특정한 국가나 가정, 개인에게 찾아오는 다양한 크고 작은 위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우리가 그 위기를 극복할 능력이나 힘, 재력이 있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능력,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커다란 위기가 찾아올 때 그때에 비로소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문제와 위기들이 찾아올 때에 좌절하거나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가 바로 이렇게 개인의 힘과 능력, 세상의 방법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커다란 위기의 상황에서 고통당하고 깊은 절망에 빠진 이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 쓰여진 그러한 서신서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찾아오는 환난과 위기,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위기의 상황에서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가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기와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함께 오늘 본문 히브리서 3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환난과 시험에 빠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먼저 이렇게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직접 부르신 거룩한 형제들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지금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내가 여러분이 잘나서 그리스도인이 되셨습니까? 내가 지식이 많아서, 내가 재물이 많아서, 내 외모가 뛰어나서, 남들보다 더 잘나서 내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아니면 내가 직접 그 수많은 종교 중에서 기독교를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전부 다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뛰어나고 내가 잘나고 내가 선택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작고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불러주셨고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어려움을 겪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택하심을 입은 귀하고 소중한 존재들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귀한 자들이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기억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희와 함께 하고 계신다. 지금 눈앞에 있는 고통과 시련, 문제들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또 환난과 시험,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에게 닥친 환난과 시험, 고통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문제를 이겨내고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히브리서 기자는 고통과 환난에 빠진 그리스도인들 향하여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3장 1절 하반절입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고난 당할 때일수록 더욱 깊이 예수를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도이시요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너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 사랑과 복음의 능력, 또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 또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능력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조롱과 멸시, 또 고통과 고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조롱과 멸시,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으로 묵묵히 그 고난의 순간들을 참고 인내하고 견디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비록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며 나를 하늘나라로 품어주실 것이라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모든 고난의 순간을 참고 견디고 인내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귀한 보혈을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고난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품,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그곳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바로 이것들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과 상황을 바라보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끝내주시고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커다란 문제 때문에 고통당하고 신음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조롱과 멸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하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지금 고통과 어려움에 신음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더욱더 깊이, 더 열심히 우리의 온 마음과 신경을 집중해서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금 눈앞의 문제보다 더 크신 예수님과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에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보이는 이 문제들, 위기들, 고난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밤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귀하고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첫 시간에 먼저 주님의 몸된 성전에 나와 찬양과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항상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에, 어려움과 문제의 순간이 찾아올 때일수록 더욱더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고난의 때일수록 예수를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